돌아보고.
사진 촬영 다 하셨으면은 지금 불, 내 창고 불 타고 있는데 불 좀 끄러 가자. 여기 봐라. 불 좀 끄러 가자. 지금도 불 타고 있다. 불 끄러 가자.
자, 다 정리되거든 합시다.
어허,
자, 다 됐어요?
지금 불 타고 있다. 내 창고 안에 3일째 타고 있다.
네.
3일째 불 타고 있다. 3일째. 사진 찍고 불 좀 끄러 가자. 불 좀 끄러 가자. 내가 뭐 잘못했어. 내 입으로 내 이야기한다.
네.
3일째 불 타고 있는 창고.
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뭐 이런 현장에서도 저런 정치적 행위들이 벌어져서, 저런 정치적 행위들이 벌어져서, 저런 정치적 행위들이 벌어져서, 저런 정치적 행위들이 벌어져서, 얼마나 다급하면 저럴까 싶기도 합니다. 제가 3일,
됐고 불 좀 끄자.
자, 그럼 저희가 하지 말까요?
경상북도 다 타야 불 끄라. 누가 불 끄러 갔노? 사진 찍으러 왔더라.
제가 대표님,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
놔두세요. 괜찮아요. 저것도 뭐 자기들 나름은 잘 되게 하기 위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걸 테니까요. 잠깐 기다려 주시죠.
기자회견하고 이재명 대표하고 좀 불 끄자 합시다.
자, 다시 합시다. 자, 다시 합시다. 자, 다시 합시다. 뭐 답답하니까 그러겠지요. 저런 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닌데, 하여튼 본인으로서야 도움되는 일을 찾는다고 하는 일이겠지요.